경기가 안 좋을 거라는 걸 몰랐다는 얘기 아닙니까? 저는 이건 좀 심각한 상황이다. 계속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고 있고 이 결국 이렇게 재정정책에 발목을 잡은 것은 감세정책 아닌가.
저는 지금 우리가 경기 침체에 있다는 윤 의원님 말씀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경기 전체로 봐서는 저는 침체를 생각하지 않고 자영업자가 어렵기 때문에 재정정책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할 때가 아니고 재정정책이 타겟해서 자영업자를 도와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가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가장 큰 게는 저희 지금 지디피 성장률이 삼, 사분기 이런 내가 부정적인 걸 고려하더라도 잠재 성장률보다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경기 부양을 전면적인 부양이 필요 없다는 것이고요.
기획재정부 및 한국은행, 한국수출입은행.
어제는 제가 정책 엇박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책 판단을 하는데 그 바탕이 되는 근거가 되는 이 경기 진단에 있어서도 엇박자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어, 기재부는 시월 경제 동향에서 뭐 내수가 완만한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어, 이 평가를 하셨죠.
네.
예. 그런데 케이디아이는 어, 경제 동향 시월호에서 어, 수출은 양호한 흐름을 지속하고 있으나 건설 투자를 중심으로 내수 회복이 지연되면서 경기 개선이 제약되고 있다. 이렇게 내수 회복이 지연되고 있다고 어, 이, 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디아이는 지난해 십이월서부터 내수 둔화와 부진이라고 어, 진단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기재부는 어, 지난 오월부터 육 개월째 내수가 회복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낙관적 전망을 하고 있어요. 부총리, 그, 뭐, 기재부나 케이디아이 모두 다 통계청이 발표하는 산업활동 동향 자료를 근거로 이런 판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예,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네, 결국은 전망은 숫자로 얘기합니다. 기재부의 전망하고 케이디아이 전망이 내수 부분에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표현의 차이입니다. 저희는 조금 뭐 컵에 물이 있다면 물이 반을 찼을 때 저희는 아, 물이 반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케이디아이는 반이 차야 되는데 아직도 반이 안 찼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숫자는 비슷합니다.
자, 자 이제 보세요. 내수, 아니, 그러니까 이 경기 결정하는데 어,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이 일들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그, 그 중에 하나하나 좀 따져볼까요? 이게 우선 그, 어, 뭐 소비, 투자, 고용, 또 수출, 또 정부 지출, 뭐 여러 가지 면들이 있겠죠. 수출, 어, 지금 어, 이 삼, 사분기 들어서서 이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건 아실 거고요.
네.
소비, 소비도 최소한 민간 소비로 봐서는 뭐 오르락내리락하면서 올라갈 기미가 없습니다. 투자도 설비 투자는 좀 올라갔는데 기저효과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고 건설 투자가 어, 상당히 부진합니다. 또 그다음에 실업률이 어, 완전 거의 완전 고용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내용을 들여다보면 착시 효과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쉬었다는 어, 청년들이 상당히 많고요. 이런 지표들을 쭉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아직 우리 경제가 불황을 벗어났다라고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 지난번 삼, 사분, 삼, 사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성장에 그쳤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어, 성장 충격, 기재부가 더 충격을 받았다. 저는 기재부가 더 충격을 받았다는 말에 더 충격입니다. 이렇게 그, 이 경기가 안 좋을 거라는 걸 몰랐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건 좀 심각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요. 어, 한은 총재께도 좀 여쭙겠습니다. 경기 변동의 진폭을 줄이는 게 재정정책의 목표다라고 볼 수 있죠.
한 역할을 합니다.
예, 이건 아마 거시경제학에서 오래된 어, 이 저 정책 목표로 내세우는 것일 텐데요. 그 저희는 이게 이렇게 우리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것에 윤석열식의 절약, 절약의 역설이 있는 것 아니냐. 이를테면 재정 건전성만을 계속 강조하다 보니까 재정이 확장적인 역할을 해야 될 때 제대로 그 역할을 하지 못해서 계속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고 있고, 이 결국 이렇게 어, 이, 이, 그 재정 정책의 발목을 잡은 것은 감세 정책 아닌가라고 판단하는데 한은 총재 생각은 어떠십니까?
존경하는 위원님, 저는 지금 우리가 경기 침체에 있다는 윤 의원님 말씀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경기 전체로 봐서는 저는 침체를 생각하지 않고 자영업자가 어렵기 때문에 재정정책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할 때가 아니고 재정정책이 타겟해서 자영업자를 도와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예.
자, 그러면 부총리, 아, 저도 저 의견에 뭐, 이, 제가 지금 계속 불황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좀 이게, 이 어느 정도 이렇게 불황이냐 아니면 회복이냐의 갈림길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불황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총재님이 이번에 올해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보다는 높을 거라고 좀 말씀하셨고, 아직은 경기 부양에 대해서는 좀 이르다 하는 이런 좀 입장을 표명하셨습니다. 좀 그렇죠? 그에 대해서 좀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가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전반 예. 우선 가장 큰 게는 저희 지금 지디피 성장률이 삼, 사분기 이런 내가 부정적인 걸 고려하더라도 잠재 성장률보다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경기 부양을 전면적인 부양이 필요 없다는 것이고요. 자영업자라든지 건설업이라든지 이런 데가 어려운 부분에 부분적인 부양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것은 그 자영업자가 어렵고 건설업이 부분적이 어려울 때 이것을 금리라든지 굉장히 많은 부양을 적극적인 부양을 통해서 했을 경우에는 의도하지 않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지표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전면적인 부양은 필요 없다. 다만 자영업자나 이런 어려운 측의 부분적인 부양은 아, 아, 필요, 타겟된 부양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 그거는 계속해서 말씀드리듯 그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최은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